근데 제가 이다 형하고 로, 뭐냐 해봤잖아요 게임.
그러지 그러지.
해봤는데 저 형이 저렇게 이제 막 천천히 하라고 한 다음에 나중에 가서 막 진짜 무시하고 사람 무시하고 패고 이렇게 하니까 뭐 저 말 듣고 안심하든가 아니면 좀 그거 하든가 하세요.
맞아, 맞아,
아유, 여기서 안 아.
아시겠죠? 제가 같이 해봤어요.
아 야 나 이거 탱 이제 안 되는데. 야 이거 어글 좀! 나 곧 죽어!
이다형 헤드 고정 알잖아.
헤드 고정은 아는데 수바 내 피가 고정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고정해? 가는 중!
탱커 이다형 언제 와?
아니, 저거 되는 거야 근데? 퇴가 가자! 야 이거 안 돼 이거 말 안 돼.
기대하는 사람 진짜 많아.
아니 그 야 언리얼 엔진 파이브 오픈런이면 할만하지.
맞아, 들어가자!
접속 접속.
된다 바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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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
우와! 우와!
야 이거 빨리 마을 와. 이거 이따가 나가면 님들 수바 몬스터 한 마리도 못 잡아 진짜로.
진짜 안 된다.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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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해.
아니 몬스터보다 사람이 더 많을 거야 이거.
나 전투력 만 오천.
만 오천?
전투력 만 오천 넘는 사람 있냐?
나 만 칠천이백이다. 허접아.
전투력 어떻게 보냐? 아, 나 많이 나 만 이천이다.
어이 뭐, 뭐 모션이나 이런 건 괜찮네요. 정말 정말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애초에 이런 류를 좋아하는 게임들은 지금 괜찮게 할 것 같아 지금. 야 말구야 너는 수바 뭐하냐?
상자 백 개?
아 지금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계속 집중하면서 퀘스트 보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와 수바 진짜 광, 광, 전형적인 광고성 멘트였다.
스토리
좋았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화이팅 해보자고. 어.
예.
오우 야 오우 야 이거 이거 박터리 계속장에서 빵댕이 흔들던 거 아니야?
아 뭐 나왔어요 형?
아니 나 한번 보고 있어.
나 왼쪽.
아 이거 저격이고. 아 그러면 이, 일단
아 이게 열리는 건가?
건너편 절벽 밑에 있는 보고서.
지금 지금 이제 보면 서버 열리고 끝난 거네.
아하.
보고서가 어디 있는 거야?
비켜!
야 범람 가야겠다 이거 빨리.
결제 너무 그 번거롭다 이거.
어?
매번 암호 입력해줘요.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어?
내가 뽑기 하는 거야.
아 이런 식이구나.
<laughs> 저 형 뽑기 하는 거라서 도파민 왔다 갔다.
아 사성 아 사성 아 영웅 영웅 하나 뽑았다.
사성? 사성 좋은 거 아님?
영웅 하나 뽑았다. 나 이거 화면에 늘릴 거야.
오!
아 나 클랜 지금.
진짜 이거 미쳤다. 뭐야?
우리 팀 우리 팀 범람 오지마
와 나 사성 떠버렸다. 영 점 영 영 점 일이오 상자 열 개에서 사성 떠버렸다.
사성 떴어?
뭐가 나온 건데 저 형?
아 랭, 랭커다 랭커다.
시댁 랭커 됐는데 쟤?
어 이다형도 사성 있잖아요.
아이 그럼 우리 사성 패밀리잖아.
아 그치.
아, 우리는 뭐 이성 삼성하고 대화 안 하지 우리는.
아, 냄새나지 이성 삼성.
어?
나 일단 이거만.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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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나오는 거야?
망치 형 뭐 좋은 거 좀 나왔습니까?
어 나도 사성이다. 이에요.
와 진짜? 아 망치 형 기다리고 있었잖아 형.
아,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형
야, 야 사성 정도 껴줘야지.
인정나 했네.
나도 그냥 뽑아야겠다.
어?
우리도 뽑기 좀 뽑을까?
아니 왜 코마 변경이 없어?
와, 잘 걸려들었어! 소울웨폰 사성 이상 슛!
어?
어? 사성이야, 오성이야, 뭐야?
아, 와,
사성이네. 아.
다시 새로 고치면서 해야겠다. 아 뭐야?
야, 딱 활 나왔다잉.
어.
나, 나도 사성 낄 거야. 나도 사성 껴줘.
나도 현질할 거야.
나도 사성 껴줘. 씨.
야, 그 아무도 아는 게 아니다. 얘 너무 급하면 큰일 나. 이거 집안 뿌리 다 뽑혀 이거 큰일 나. 어.
나도 소환할 거야.
근데 제가 이다 형하고 로, 뭐냐 해봤잖아요 게임.
그러지, 그러지.
해봤는데 저 형이 저렇게 이제 막 천천히 하라고 한 다음에 나중에 가서 막 진짜 무시하고 사람 무시하고 패고 이렇게 하니까 뭐 저 말 듣고 안심하든가 아니면 좀
맞아, 맞아,
그래.
하든가 하세요.
아유, 여기서 안 그래.
아시겠죠?
아.
제가 같이 해봤어요. 아니 결제 차단돼가지고 연속 결제하느라.
아, 너도 드디어 구글에서
결제
이제 난 강해졌기 때문에 얘네들한테 안 지지.
전화를 받았구나.
전화 받았어요.
어, 그 너냐고 물어보든?
네, 네.
너냐고 물어보.
무슨 결제가 이렇게 되냐고 전화 와서 전화 가지고
어. 그러니까 한 번씩 모바일 게임 하면 한 번쯤은 구글에서 전화 받아봐야 돼.
아,
네, 해명 해명 완료.
결제 되라고!
확률 영 점 영
결제 왜 안 되냐고! 돈 쓰겠다고!
진짜 큰일 났다. 저 병 걸렸다.
아, 그 등록하는 거 뭐 아이템 있을 거야. 그거 등록해야 돼.
야, 이거 전설이야! 자, 왔다! 이거 맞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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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지!
또 근데 뭔데?
에이.
이거 편집자님 썸네일 좀 이거. 자,
어디 어디? 아니마?
아니마가 뭐야?
자 이걸 봐.
헐 예쁘네? 저 왜 하프야 저거 뒤에?
이걸 봐. 이 미치잖아.
헐 개 예쁘다.
이분들은 좀 비싼 분들.
아 이게 전 신화야?
어, 이게 신화.
어.
이분들은 조금 비싸. 진짜 예쁘지?
우와. 나 이거 할래. 이거 얼마야?
이거는 이제 집을 팔아야 돼.
자기는 못 끼고 있는 거야? 보라 색깔?
어, 보라색 하나 뽑았어.
이, 이거 끼고 있는 거야?
어, 이게 전설. 근데 이거는 티어가 좀 낮은 거고.
어, 이거 예쁘다.
어, 얘가 제일 이제 보라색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여기 루돌.
와, 이거 졸라 이쁘긴 하다.
아니, 바지가 구멍이. <laughs> 어, 아 밑으로 갈수록 좀 안 예뻐지는 건가?
어, 맞아. 이게 밑으로 갈수록 확률이 높거든.
아, 그런- 그런 거지? 아, 음, 장구 아니 바,
<laughs> 장구 장구.
<laughs> 아니 스타킹이 좀.
이걸 봐. 남편이 현실에서 일 등을 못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지금
어, 자기 어떻게 일 등 했어?
뭐 이제 현명한 과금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알았어 자기야 나 가자.
나 한 필보 필보 잡고 음
돈만 드세요. 어차피 방송 꺼도 계속 할 거잖아.
그래도 같은 시간은 보내야지. 이가 이제 삼 분 전? 준비 좀 하러 갈까? 떴네. 아, 나 좀 늦었네. 뭐 지금부터 쳐도 괜찮을 듯?
오, 마루 왔어? 야, 마루 방종하고 자러 갔다며. 수바 살자 뭐야. 자, 보스 도핑 올려주고. 야, 이거 그냥 잡네. 아, 미친 내 얼굴이네. 아, 뭐야. 아, 프레 있네? 아, 아래 보스 맛만 볼까? 맛만 볼까? 오케이, 이거 잡고 일단 존내 아파 이거. 아, 야, 나 이거 탱 이제 안 되는데. 야, 이거 어글 좀! 나 곧 죽어!
이다형 헤드 고정 알잖아.
헤드 고정은 아는데 수바 내 피가 고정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고정해?
이다님 핑핑 지린다.
피해 피해 제발. 잠깐만, 전, 전방 프레스만 좀 피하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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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말뚝 싹 가능. 아, 어글 잡았어, 어글 잡았어. 나 그냥 손 뗄게. 아, 왜 헤드 고정이야?
든든하다 든든해.
아니, 머리를 잡아줘야 돼. 왜냐면은 이 어글이 존내 튀어버리면은 뒤에 다 죽어요. 이게 아파 지금. 이거 나 뭐 줘야 된다 인간적으로. 나 물약 졸라 빠졌어 진짜. 약값은 줘야 돼.
넣어놨어 형. 든든하게 들고 가.
야, 다 잡았다. 자자, 들어가자. 보상 들어가자. 오, 사티. 사티 하나 먹긴 했어. 일 등. 나 빼도 돼? 어, 이건 정정당당했다. 어, 보상 괜찮아. 야, 이거 다음 보스 뭐 잡을 건데? 아라가시 함 가자. 아, 선생님들 맵 중앙에 아라가시 한번 가볼게요. 아라가시. 자, 아, 엠피 에바야 진짜. 아, 엠피 좀. 그렇지, 마물 방어력. 야, 잠깐만, 이거 가능해요? 우, 우루쿠쿠 어디야? 가는 중!
탱커 이다임 언제 와?
아니, 저거 되는 거야 근데? 잡을만해? 안 돼? 딜이 육십씩 박힌다고? 그건 사고인데. 야! 야, 이거 돼? 퇴가 가자! 야, 이거 안 돼, 이거. 말 안 돼. 야, 야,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좀 아쉽네. 저거 다들 스펙 더 올리고 와야 될 듯? 난 뭐 그래도 하나 건졌다이? 타가를 오십 분 남았는데 자러 가는 사람 죽겠다. 미친 사람들밖에 안 남았다. 예. 하...
비밀을 파헤치고 싶은.